안녕하세요. 성형외과전문의 PSPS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화려한 쌍꺼풀 라인을 가진 연예인 베스트3 강태리, 아이린, 임보라 씨에 대해 말씀드렸었죠. 많은 분들이 재밌게 봐주셨는데 이번에는 쌍꺼풀 라인이 화려하고 이쁜 아이돌 세 분에 대해 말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사실 개인적인 취향이 진짜 엄청나게 반영되어 있음을 미리 말씀드리고요. 그래서 쌍꺼풀 라인이 상대적으로 높고 눈 앞머리까지 시원하게 보이는, 그리고 눈 뜨는 힘도 좋아서 또렷한 눈매를 가진 아이돌 세 분을 뽑아보았습니다. 누군지 궁금하시죠? 그러면 얼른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아이돌은 바로 아이즈원의 김민주입니다. 김민주는 프로듀스 101 방영 시에 제가 딱 보자마자 아, 이 친구는 데뷔하겠다 생각했는데요. 그만큼 눈에 딱 띄게 이뻤습니다. 눈, 코, 입 뭐 다 이쁘지만 눈이 정말 이쁘죠? 쌍꺼풀 라인은 시원하게 눈 앞쪽까지 뻗는 인아웃 라인이고요. 눈 뜨는 힘이 좋아서 검은 눈동자 노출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뭐 그냥 딱 이상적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. 눈 앞머리도 잘 열려 있고 좌우 길이가 길어서 1대1의 그런 이상적인 비율을 넘어서 눈의 길이가 눈 사이 길이보다 더 길어 보입니다. 왼쪽 중안면부가 오른쪽보다 조금 길어서 눈꼬리는 왼쪽이 더 올라가 보입니다. 저는 이렇게 쌍꺼풀 라인이 좀 시원하게 보이는 눈이 이쁘더라고요. 물론 이제 케바케이기 때문에 각자 본인에게 제일 어울리는 라인이 중요하겠죠? 이 사진은 약간 트와이스의 사나 머리 스타일이랑 비슷해 보이네요. 사나랑 얼굴형도 좀 비슷해 보이기도 하고요. 김민주랑 강혜원이랑 닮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던데 눈만큼은 많이 다릅니다. 강혜원은 상대적으로 쌍꺼풀 라인이 낮고 자연스러워 보이는 인라인 쌍꺼풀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두 번째는 이제는 모모랜드에서 나온 연우입니다. 저는 예쁜 걸로 따지면 연우가 아이돌 중에 뭐 10손가락 안에 충분히 들 것 같은데요. 외모에 비하면 아직 인지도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. 연우는 쌍꺼풀 라인 두께가 김민주만큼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라인이 깔끔하고 예리하게 보입니다. 라인 모양은 아웃라인에 가까운 것 같아요. 뭐 가끔 인아웃으로 보이기도 하지만요. 역시 눈 뜨는 힘이 좋아서 눈이 또렷해 보이고 좌우의 길이도 좋습니다. 눈 밑에 애교살도 잘 발달해서 어려 보이는 인상을 주고요. 다만 비대칭이 좀 있어서 역시나 왼쪽 얼굴이 좀 더 길고 눈꼬리도 더 올라가 보입니다. 제 생각이지만 사진들을 보다 보니까 연우 본인은 자신의 왼쪽 얼굴이 더 노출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웃거나 표정을 지을 때 눈꼬리가 올라가는 정도가 심한 편이라서 얼굴형도 그렇고 좀 여우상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앞광대의 볼륨이 좋아서 그런지 팔자주름이 잘 보이는 편이고요. 옆에서 보면 이마에서부터 코라인, 턱끝 볼륨도 그렇고 옆모습이 정말 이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인데요. 이분을 처음 딱 보는 순간 진짜 아이돌을 하기 위해 태어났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마지막은 바로 있지의 유나입니다. 2003년생인데 키가 이미 172cm에 시원시원한 인상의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대학생 때 길을 가다가 우연히 촬영 중인 전지현 씨를 본 적이 있는데 그때 진짜 약간 다른 세상 사람을 보는 듯한 그런 충격을 받았었거든요. 근데 유나도 왠지 실제로 보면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습니다. 눈은 딱 봐도 큰데 약간 돌출안이어서 더 커 보이는 것 같고요. 인터넷에 누가 유나 눈이 튀어나올 것 같다고 하던데 그것도 돌출안인데다가 눈이 커서 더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. 쌍꺼풀 라인은 인아웃 라인으로 라인이 눈 앞머리까지 시원하게 보이고요. 눈매도 아주 또렷합니다. 코는 코끝, 콧대 다 높은데 약간 복코가 있고 비주 쪽도 볼륨감이 좀 있습니다. 코 옆 라인은 직선적으로 보이고요. 그래서 콧대, 코끝 다 높지만 자연스러운 느낌이 강합니다. 여자 아이돌들을 보면 쌍꺼풀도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눈이 크고 이쁘고 코는 비교적 자연스러운 그런 아이돌이 많은 것 같아요. 여담이지만 같은 팀 있지의 류진도 눈이 참 이쁘죠? 리아는 쌍꺼풀 라인은 인라인의 자연스러운 라인인데 눈 자체가 그냥 엄청 큽니다. 그래서 아무튼 전반적으로 시원시원해 보이는 외모의 유나였습니다. 네, 이제까지 쌍꺼풀 라인이 화려하고 예쁜 아이돌 3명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